키즈모아 암송타임.
오늘의 말씀!
고린도전서 13장 3절을 외우는 것이 오늘의 미션. 첫 번째로 오늘의 말씀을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Are you ready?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13장 3절 말씀.
즐거운 퀴즈 시간!
OX 퀴즈. 말씀을 잘 보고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를 외쳐주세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빈칸에 들어갈 단어 두 개는 몸과 사랑이다. O, X.
같이 읽어보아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13장 3절 말씀. 정말 잘했어요. 이번엔 맞는 문장에는 동그라미를, 틀린 문장에는 X를 외쳐볼게요. 1번. 성경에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예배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적혀 있다.
맞춰볼까요?
구제는 어려운 이웃을 사랑으로 돕는 것을 말해요.
퍼펙트!
2번. 고린도후서 13장 3절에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고 말씀하셨다. 잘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말씀의 순서를 맞춰볼 거예요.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를 외쳐주세요. 내가 내게 있는 내 몸을 구제하고 또 모든 것으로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13장 3절 말씀. 몇 번과 몇 번의 순서가 바뀌었을까요?
이제 100%
친구들 스스로 암송하는 시간이에요.
15초 동안 준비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에 더욱 힘쓰길 소망해요. 그럼 안녕!
키즈모아.